사각형의 합은 몇 도예요? 삼백육십 도죠? 즉 삼백육십 도에서 얘네 다 더해서 빼주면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쵸? 백삼십 도, 팔십오 도, 육십오 도 더하면 십일, 더하면 열, 이백팔십. 그럼 삼백육십에서 이백팔십 빼주면, 삼백육십에서 이백팔십을 빼주면 몇 도가 된다? 팔십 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X는 팔십 도. 자, 이것도 오각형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웬만한 각도는 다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자, 사각형은 삼백육십 도, 오각형은 오백사십 도. 그렇죠? 그런 식으로. 자, 얘는 구십 도예요. 그럼 백십 도, 구십 도, 백이십오 도, 백오 도 다 더하면, 쭉 더하면 십, 십삼. 그렇죠? 십삼. 그러니까 사백 얼마? 삼십. 오백육십 도에서 사백삼십 도 빼주면 우리가 구하려는 얼마가 된다? 자, 아까 뭐가 틀렸나? 십삼. 백삼십 도가 아닌데. 자, 볼게요, 다시. 백십 도, 백이십오 도, 백오 도, 구십 도. 십, 아, 요거 십, 십삼. 그쵸? 십삼. 사백삼십 도. 어? 사백삼십 도죠? 오백사십 도지? 그쵸? 오백사십 도. 빼주면 백십 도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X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에도 각이 몇 각형이에요? 이거 각 구하는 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삼각형 구해보면 돼. 삼각형 그려봐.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백팔십 도짜리가 네 개 있어. 영, 사, 팔에 삼십이, 칠백이십 도짜리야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 백오, 백, 백사십오, 백삼십, 백이십오를 다 더해서 칠백이십 도에서 빼줄래? 같은 얘기인 거예요. 그 오가 세 개니까 삼, 오, 십오. 그 다음에 오, 오, 영. 하나, 둘, 셋, 넷, 다, 영, 육백오. 자, 칠백이십에서 육백오를 빼주면 오가 되고요. 일, 일. 백십오 도가 된다 얘기인 거죠. X는 백십오 도야. 그 다음에 자, 얘는 사각형이죠? 그럼 백팔십 도에서 요거 구할 수 있겠네. 백팔십 도에서 백십오 도를 빼주면 오가 되고요. 칠, 육십오 도가 된다. 그럼 팔십 도, 백사십 도, 육십오 도를 뺀 게 삼백육십 도에서 빼주면 된다는 얘기인 거죠. 십, 이백팔십오 빼주면 오, 오, 그쵸? 자, 그러면 얼마가 된다? 칠십오 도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요. 십오 번 같은 경우는 백팔십 도에서 구십육 도 빼줘서 팔십사 도가 되고요. 백팔십 도에서 오십 도 빼주니까 백이십육 도가 됩니다. 즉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면 어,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네 개가 있으니까 얼마가 돼야 된다? 칠백이십 도라는 얘기인 거야. 칠백이십 도. 그럼 팔십사 도, 백삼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육 도, 백오 도를 더해서 얘에서 빼줄래 이 얘기인 거죠. 자, 그러면 얘네 더하면 십오. 그쵸? 그 다음에 오, 십, 십육, 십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백육십오. 칠백이십에서 오백육십오를 빼줄래 이 얘기인 거죠. 그럼 몇 도가 된다? 오 빼주니까 오, 그쵸? 백, 백오십오 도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X는 백오십오 도야. 다음에 십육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내가 하게 정이잖아. 정이니까 똑같이 나눠 가졌어 이 얘기인 거죠. 그럼 정오각형이니까 뭐가 들어간다? 네모칸에 오가 들어간다. 오, 오. 그러면 보세요. 오에 백팔십에 삼을 빼주면 오, 삼, 십오, 오, 육, 삼십. 그러면 뭐가 된다? 아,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빼기를 했죠? 잘못했어요. 그치? 오분의 백팔십 곱하기 삼인데, 그쵸? 자, 그러면 얘는 오, 일은 오, 오, 육, 삼십. 그러면 어, 오, 삼, 십오죠. 오, 삼, 십오. 이렇게 오늘 계산이 이렇게 되죠? 오, 삼, 십오. 십오에서 오, 육, 삼십, 육, 삼, 열여덟, 삼, 삼, 오, 구, 백팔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정팔각형이니까 팔분의 백팔십 곱하기 팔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그러면 얘에서 얘 빼주면 정팔각형은요. 자, 팔분의 백팔십 곱하기 팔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얘에서 얘 빼주니까 육 되고요. 얘 약분 되죠. 팔이 십육, 십육이니까 얼마야? 삼십. 그치? 팔이 십육, 이십. 어? 안 되나? 백팔십에 팔, 팔이, 팔이 십육, 이십. 안 되네. 그쵸? 어, 이걸로 예쁘니 안 되네. 팔로 안 되고 사로 갑시다. 이로 갈까? 이, 사, 팔, 이, 구, 열여덟, 영. 그 다음에 이, 이는 사, 이, 사, 팔, 이, 오십. 요렇게 삼. 그쵸? 삼, 오, 십오, 백삼십오. 백삼십오 도야 얘기인 거죠. 자, 십칠 번에는 백삼십오 도. 정 십이각형은 정 십이각, 십이각형은 십각형이구나. 십각형. 정 십각형. 그럼 백팔십 곱하기 십 마이너스 이에 십. 그러면 얘에서 얘 빼주니까 팔 되고요. 요거랑 요거랑 약분돼서 너랑 나랑 곱해준 수야 이 얘기인 거죠. 팔, 팔에 육십사, 백사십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정 십오각형이에요. 그러면 십오에 백팔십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이가 돼서 여긴 십삼이 된다는 얘기인 거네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약분하면 요거랑 요거랑 약분 될 것 같아. 약분하면 얼마가 된다? 곱하면 백오십육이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얘는 한 내각의 크기가 주어졌어. 백이십 도라고. 똑같이. 그러면 얘가 n에 백팔십 곱하기 n 마이너스 이를 했더니만 너가 백이십이야. 그럼 양쪽에 n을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 미-, 앞에 거는 n이 약분되겠죠? 백팔십 곱하기 n 마이너스 이를 한 게 백이십 엔이야 이 얘기인 거거든요. 그럼 너랑 나랑 곱해줄 거야. 그럼 백팔십 엔 곱하기 삼백육십 곱하기 간지 마이너스 삼백육십 분 백이십 엔. 자, 문자 앞으로 숫자 뒤로 보낼 거예요. 우리 앞에 X처럼 했던 것처럼. 그럼 백팔십 엔 마이너스 백이십 엔을 한 게 얼마라고? 삼백육십이야 이 얘기인 거죠. 얘 빼주니까 얼마가 된다? 육십 엔은 삼백육십이야. 약분하면 n은 육십육에 삼십육. 육각형이야 이 얘기인 거죠. 정육각형이야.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백사십 도가 나왔다는 얘기인 거죠. 자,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를 한 거에 n을 한 게 백사십이야. 이 얘기인 거고요. 양변에 n을 곱할게요. 그럼 약분돼서 이렇게 해주면 백팔십 엔 마이너스 삼백육십은 백사십 엔이야. n이 헷갈리면 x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넘기면 자, 백팔십 엔 마이너스 백사십 엔은 삼백육십이야. 그럼 얘에서 얘 빼주니까 사십 엔은 삼백육십이야. 약분하고 사구 삼십육 정구각형이야 이 얘기인 거죠. 자, 이십이 번에도요. 자, n분의 n분의 백팔십 곱하기 n 마이너스 얼마? 이를 한 게 백오십이야. 그럼 양변에 n을 곱해주니까 뭐라고? 백팔십 엔 마이너스 삼백육십은 백오십 엔이야. 자, 문자 앞으로 숫자 뒤로 정리하면요. 백팔십 엔 마이너스 백오십 엔은 삼백육십이야. 그럼 얘에서 얘 빼주니까 얼마? 삼십 엔은 삼백육십이야. 약분돼서 약분돼서 n은 십이각형이야. 정 십이각형이야 라는 걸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백육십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n분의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를 했더니 백육십이야. 자, 양면에 n을 곱해주면 백팔십 엔 마이너스 삼백육십은 백육십이 엔이야. 자, 문자 앞으로 숫자 뒤로 보내면 백팔십 엔 마이너스 백육십이 엔은 삼백육십이야. 자, 백팔십에서 백육십이를 빼주니까 얼마가 된다? 열여덟이 된다. 열여덟 엔은 삼백육십이야. 그러면 약분되니까 n은, n은 이십이야. 그럼 정 이십각형이야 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예요.